안녕하십니까. 유단자 실전 포인트 레슨 시간입니다. 자, 유단자들의 실전 진행 중 핵심적인 포인트를 짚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인데요. 자, 이번 시간에도 어, 뭔가 실전 장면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하귀 형태를 한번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백, 흑이 협공을 하자 백이 양걸침을 했고, 보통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붙이는 것이 이제 보통인데, 어, 이쪽에 이렇게 붙였어요. 젖히고 뽑고 삼삼에 예, 쳐들어간 장면인데, 야, 요 장면에서 어, 흑의 다음 한 수가 어디가 좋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장면이면 흑의 다음 응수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기를 막던지 아니면 이쪽을 막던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 쪽을 막아야 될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무조건 이쪽을 막아야 됩니다. 이쪽을 막아야 됩니다. 백이 연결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잡아두는 것은 두터운 수입니다. 예, 무난한 수고요. 백도 뭔가 응수를 하나 해야 됩니다. 예, 약점을 보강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서 흑으로서는 충분한 음, 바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손을 뺄 수는 없습니다. 백이 이 수를 생략할 수는 없습니다. 음, 손, 음, 손을 빼게 되면 예, 치중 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을 수, 이을 수밖에 없죠. 넘어가 버리면 백 전체가 미생이 됩니다. 그렇다고 막을 수는 또 없습니다. 예, 끊기면 백이, 기에 백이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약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보강을 해야 되는 에, 진행인데, 흑으로선 에, 뭐 충분히 둘 수 있는 좋은 흐름이라는 것이죠. 또 상황에 따라서는 흑이 백이 이렇게 넘어갔을 때 요걸 잡는 것이 아니고 곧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 두면 이제 당연히 백이 안 되고, 어, 여기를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면 음, 백이 미생이기 때문에 뭔가 바쁩니다. 이렇게 두는 것도 흑이 강수로서 충분히 둘 수 있는 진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무조건 이쪽을 막고 둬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실전에서는 이쪽을 막았는데 이것이 굉장한 방향착오이고 중복의 그런 개념을 어, 정확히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를 뒀더니 당연히 넘어가겠죠. 자, 다음에 끼워 이어야 됩니다.
자, 호구를 치고 여기까지는 예, 필연적인 진행인데, 요 결과는 실리와 세력의 갈림이 되지만, 예? 자, 강한 세력에 비해서 이 흑돌이 예, 너무 좁아요. 예, 간격이 너무 좁아요. 이 환자 부분은 잡을 수 있겠지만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전형적인 예, 중복 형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후에 백은 또 어, 이쪽에 이렇게 또 젖혀 있는 것까지 선수로 듣는다고 보면은 흑집이 정말 보잘것이 없는 중복 형태입니다. 이거는 이제 흑이 아주 나쁜 겁니다. 음, 또 어, 뿐만 아니라 세력 작전을 펼쳤는데 간격도 좁고 또 이수가 어, 삼선입니다. 삼선. 삼선은 세력 작전을 펼칠 때 에, 치명적 어, 뭔가 삭감에 에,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별로 좋지가 않다는 것이고요. 이 돌이 여기에 있질 않고 어, 이쯤에 있다면 에, 이것은 뭔가 흑도 에, 둘만합니다. 세력으로부터 간격도 넓고 세력으로부터 간격도 넓고 또 사선에 놓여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다면 이거는 흑도 한번 좀 고려해 볼 만한 어떤 그런 배석이지만, 실전처럼 예, 이렇게 좁게 있는 음, 여기 좁게 여기 이렇게 놓여 있는 상황에서는 별로 좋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실전에서 어, 흑이 여기를 걸치고 이렇게 이제 예, 벌려서 어, 계속 뭔가 세력을 넓혔지만 어, 우변 쪽에 치명적 약점이 노출이 된다고 그랬죠? 자, 당장에 들어갔는데요. 자, 그 약점이란 바로 삼선돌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 짚어서 삭감이 되는 그런 예, 치명적 약점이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실전은 밀었는데, 이렇게 밀게 되면 뻗는 수가 있고 한 칸 뛰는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음, 상대방이 강하면 가볍게 행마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한 칸 뛰는 것이 예, 좋은 수입니다. 다음에 이제 손 빼면 호구 모양이 또 너무 좋은 모양이기 때문에 흑도 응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 호구 끼어 있는 것이 보통이죠. 예, 끼어 있는 것이 보통이지만 백이 예, 양날일자로 이렇게 중앙의 약점을 보강하고 나니까 정말 흑세력이 예, 별 볼 일 없는 어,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언제든 또 이곳이 서-, 젖혀 있는 것이 선수라고 그랬죠. 예, 젖혀 있는 것이 선수라고 보면 흑은 전형적 중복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는 흑이 이 바둑을 이기기는 어려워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어, 우하귀 흑의 형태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초래했는데요. 어, 결과적으로는, 음, 이렇게 에, 양걸침했을 때 이쪽을 붙이는 것이 가장 보통이고, 이쪽을 이렇게 붙이고, 에, 삼, 삼에 들어왔을 때는 여기를 막는 이 한수다. 아, 이게 중복을 피하는, 아, 이 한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하귀 형태는, 음, 실전에 또 많이 등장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꼭, 에, 이 기본 수법을 숙지해 두셨다가 실전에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